소름 돋았어, 나 지금. 왜 이렇게
미스터트롯 6화 1대1 데스매치에서 트롯 신동들의 반란이 시작됐다. 이날 무대에서 트롯 신동 박성온, 황민호는 마스터들의 눈물을 쏙 빼놓았다고 하는데 박성온은 꺾기 신동 송도현과 1대1 데스매치 무대를 펼쳤다. 박성온은 송도현을 직접 지목했다고 하는데 박성온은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짙은 애절한 감성을 더해 무대를 장악했다고 한다. 박성온의 무대를 본 마스터 장민호, 김성주, 저승사자 마스터 알고 보니 혼수 상태마저 눈물 바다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황민호의 무대 또한 마스터들의 눈물샘을 자극했을 것으로 보인다. 황민호는 아이돌부 박건우와 1대1 데스매치에서 천년바위를 선곡했는데 지난 예심에서 선곡한 님이여 노래보다 더 어려운 곡을 선택해 놀라움을 전했다. 황민호는 이번 무대에 작심한 듯 2차 돌풍을 예고했는데 노래를 갖고 노는 황민호의 음조절 능력과 애절함이 더해진 이번 무대에는 방청단도 함께해 더욱 큰 열기를 띨 것으로 보인다. 박서진은 안성훈과 1대1 데스매치 대결을 보일 것으로 예측되었으며 최수호는 현역 추혁진과 데스매치 대결을 이룬다고 전해졌다. 대진표에서 살아남아 본선 3차전을 향해 올라갈 참가자는 누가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